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대구 엔아이엠 아침 아홉 시 뉴스입니다. 자, 지금 요즘에 덥죠? 시월 달인데 이 원인은 지구온난화 때문인데요. 자, 민기자 한번 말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.
밖에 나왔는데요. 얼마나 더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시민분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어, 요즘 날씨가 왜 이렇게 더운지 아- 알고 계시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덥죠. 더운데다 뭐 지구온난화 막 이런 것 때문에 날씨가 막 오락가락하고 요즘에 분전도 많이 생기고 사람들 잘못도 생기고 자동차도 막, 막 타고 다니까 막 그렇죠.
네네, 말씀 잘 들었습니다. 다음으로 요즘에 쓰레기가 많은데요. 지금 김 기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
이 쓰레기가 많은데 요즘에 막 담배꽁초나 젤리 쓰레기 같은 게 많아서 이런 것 때문에 지구온난화가 생기는 거예요.
네네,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. 다음으로 일기예보 들어보시죠.
요즘 날씨 예보 참 짜증나죠? 그럴 때는 차라리 저희 일기예보를 참고해보시는 거 어떨까요? 오늘 아침은 전국적으로 해가 뜰 것이고요. 밤에는 해가 떨어져 바람이 선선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다만 새벽에는 해가 덜 뜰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셔야 합니다. 또 먹구름이 많이 낀 지역은 눈이나 비가 많이 올 수도 있는 확률이 높으니까 우산 잊지 말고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. 눈이나 비가 올 확률은 전체적으로 영에서 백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요즘에, 요즘에는 가을까지 지구온난화로 인해 더울 수 있습니다. 다음에는 좀 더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.
네, 이상으로 엔아이 아침 아홉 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